다음 문을 어, 있는 곳을 향하여 돌진.
아멘.
가보니까 진짜 참 가는데 도착. 그 문을 향해서 아, 하나님 이 문도 우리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으로 아예 이 문을 녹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시옵소서. 그 문은 조금 더 약하네. 그래요. 하나님 그 문은요 잘 몰라요. 무지의 그 자체고 그냥 앞에서 하는 대로 하는 것뿐이지 분별력은 영. 그 정도예요.
아멘.
그래요. 문이 녹았네. 문이 한 개 더 있어요. 근데 그 문은 무슨 문이냐면은 본인의 마음, 마음 문을 열어라 할 때 쓰는 그 문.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야, 너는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줄 아냐? 하나님, 이 사람이 맨날 책 봐요. 무슨 책? 어, 마음의 수련 이런 거 봐요. 아이고, 그것도 막이요. 알아요. 근데 내가 그 책을 보면 이렇게 이 사람의 문을 이렇게 보면서 야, 요 문은 여기에 역사하고 저 문은 저렇게 역사하고 그 다음 문은 개떡이고 그 다음이 진짜네. 이렇게 깨달았어요. 그래요. 그것도 개떡이요. 그냥 알아요. 하나님 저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멘.
야, 너는 어떻게 그, 그렇게 그런 것도 아니야?
아멘.
하나님, 지금은 내 눈이 떨어지니까 그게 보이네요. 알아지네요. 어, 그래. 이제는 눈도 떠지는데 너가 귀도 더 잘 들리지 않아? 아유, 병력 같은 소리로 들려요. 어, 그래. 너가 잘 지내? 알았어요. 그래, 저 문을 다시 한번 열어주세요. 어, 그래. 천사들을 향하여 너들이 저 문을 어떻게 여나 연구를 해봐라. 본인의 의사가 있어야지 여는 문이에요. 그래서 본인에게 본인 너 이렇게 마음을 여는 거를 해봐. 어떻게 해나요? 어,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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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를 위로 위로 지금 같이 해보래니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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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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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로 뒤로 그 다음에는 내리고 또 위로 위로 이게 마음의 문을 여는 운동. 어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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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그 다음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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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본인 보고 해라 그랬더니 잘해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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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내리고. 야, 열렸나 조금 봐. 하나님 열리기 일보 직전. 어, 한 번만 더 해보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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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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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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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그러면 마음이 펴지고 열린다.
아멘.
그러면 마음이 펴지고 열리면 하나님이 활동이 쉬워져.
음.
아멘.
어, 그래서 그 본인에게 올려 그랬더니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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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이게 지금 본인이 하는 얘기요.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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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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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그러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마음의 문도 열리고.
아멘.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다 열렸네.
아멘. 아멘.
야, 너 본인 잘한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이 오셔서 마음이 너무 평안해서 너무 기뻐서 흡족해서 만족해서 예, 충만하니까요. 아예 그냥 이게 저절로 되네요. 내가 하려고 그러도 한 게 아니고 저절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
아멘.
아이고, 너 훌륭하다. 하나님, 그런 말씀은 마시고 이 사람에게 심령 성전을 넣어주세요.
아멘.
야, 너 그런 것도 아니야. 아니요, 잘은 모르는데 아까 하나님 말씀하신 걸 가만히 계속 들었어요. 그래요. 그러면 너가 다시 한번 위로 위로 해봐. 다 열렸어요. 어, 그래, 그러네. 아고 문이 활짝 열렸네. 그러면 심령 성전을 오라 그래서 여기다 다시 이렇게 자리를 잡게 다시 한번 해자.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너무 사랑하는 아들의 마음에 심령 성전을 완벽하게, 강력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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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시옵소서. 아, 그랬더니 심령성전이 저기 있었는데 오니까 그 심령성전에 있는 영들이 울면서 하는 말.
아멘. 아멘.
하나님, 천국에 있다 여기 오니까 화장실 속은 아무것도 아니고 냄새에 이게 뭐예요? 울며 하는 말이요.
어, 너가 거기 속에서 잘 있고 기도를 이 사람을 위해서 해주면 일단은 이 사람이 평안해지고 하나님을 찾게 된다.
아멘. 아멘. 아멘.
그렇게 알아라.
아멘.
심령성전의 영들이 하는 말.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살겠어요.
아멘.
야, 너들이 그렇게 아예 그냥 순종 자세로 나가니까 내가 마음이 너무 후련하고 너무 기쁘고 즐거워.
아멘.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살겠어요.
아멘.
야, 어떻게 너들이 여기서 잘 지내야 되는데.
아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아멘.
천사들 자리 한번 다시 확보해봐.
아멘.
하나님, 지금 이 시간에 여기를 이렇게 보니까 자리에는 아예 우글거리는 뱀들이 많네요. 야, 어쩌니 마음에 뱀을 그렇게 갖고 있냐. 하나님, 사람은 다 그래요. 뱀 청소 기도 부탁드려요.
아멘.
그래서 하, 너가 기도를 해라. 하나님, 이 시간에 사랑하는 이 아들의 마음속에 심령성전 장소 확보를 위하여 아예 강력하게 그 장소에 있는 악한 더럽고 추악한 악한 영들 이 시간에 완벽한 청소.
아멘. 아멘. 아멘.
치료도 해놔요. 치료는 그만두고 청소해 주시옵소서.
아멘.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가만히 보니까 거기에 뭐가 있나 했더니 구렁이 한 개가 굵기가 이 건물의 구십구 배 그런 게 아예 털을 잡고 있어갖고 그게 땅인지 알았네. 그 위에다가 뭘 잔뜩 싸놔서 그것부터 녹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그 뱀만이 아니라 구렁이 또 아예 악한 것들을 그 하나님의 성전의 자리를 위하여 이 시간에 그 자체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가만히 봤더니 그곳에 아예 구렁이는 영, 뱀도 영인데 밑에 뭐가 많으냐.
아멘. 아멘.
아예 뱀 알들이 산맥이 구억만 개. 하나님 그 산맥 그것도 기도를 해라. 산맥과 산맥 구억만 개의 뱀 알들 하나님 이 시간에 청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지금 가만히 봤더니 그 뱀 알들이 영, 천국의 일 등 천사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영광의 빛, 그것이 다 와서 같이 아예 녹이고 말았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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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의 그 심령 성전이 자리를 잡았다.
아멘.
그런데 먼 데서 째려보는 것들이 엄청나네. 그래, 저거를 어떻게 하냐. 오 분이라도 해보자. 그래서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 그 다음에 하나님의 능력, 그 다음에는 천사들, 같이 한 오 분을 그들을 어, 그 주위를 다 청소를 하는데 거기에는 너무 많은 것이 가시 그 자체 그것들을 청소하고 아예 악한 짐승들을 청소하고 거기에는 가만히 봤더니 너무 어려서부터 아예 노심초사 그것을 하도 해갖고 노심초사의 영이 강력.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그 노심초사의 영을 우선 먼저 녹여라.
아멘.
그런데 그게 가만히 보니까 노심초사의 영만이 아니라 불안의 영, 그 다음에는 아예 그 속에 있는 소들, 호랑이, 아예 낙타가 또 많네. 또 아예 낙타에다가 곱이 많고, 어, 그래서 우직하게 보였나 봐. <laughs> 우직하게 보이잖아. 그러면서도 웃음을 잃지 않은 그가 얼마나 대단한지. 너가 내 대신 나라를 지키니 너무 고맙다. 이러면서 거기에 우선 어, 그를 괴롭히는 모든 마귀를 계속 해낸다.
아멘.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속사람이 대화를 하려고 하나님 이것들 다 없애는 거는 버겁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최대껏 아예 없애서 아예 없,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령 성전이 너무 평안하게 지내도록 그렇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야, 너 대단하다. 어떻게 그 말을 해주냐. 하나님 배웠어요. 언제? 아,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걸 보면서 아예 그냥 배워지네. 야, 너가 천재구나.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자리에 올라섰나 봐. 아니에요. 이 사람은 이런 거 몰라요. 아, 그래도 아마 느낌이 있을 거야. 그걸 보고 뭐래느냐? 영감.
영감이라고 그러는 거요. 이 사람은 영적 감각이 뛰어난 사람. 그래서 뭐가 자꾸 느낌이 와. 야, 마음이 평안하네. 어디서 이런 마음이 왔지? 요래며 지내고 있어 지금. 야, 나라가 잘 될라는가 보다.
아멘.
내가 적극적으로 나라를 아예 해내리라.
아멘.
이러고 있어. 너는 영감이 대단하다.
아멘.
그래도 못 알아듣고 귀를 좀 천사들에게 저 귀에 아예 본드를 좀 아예 껴줘. 그러니까 일부 천사들이 알았어요. 하나님 우리가 해내겠어요.
아멘.
어, 그리고 영감이 더 많이 생기는 거는 마음 청소.
아멘.
그러니까 일부 천사들은 계속 마음에 가서 일을 하고 또 아예 귀를 뚫고 해내라.
아멘. 아멘. 아멘.
그랬더니 천사들이 하는 말, 하나님 걱정을 마셔. 우리가 다 해내겠어요.
아멘.
야, 너들도 대단하네. 나는 너들 때문에 살맛이나.
아멘.
아유, 하나님, 우리가 할 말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랑 똑같아요. 어, 그래. 너들과 같이 있는 게 너무 행복해.
아멘.
하나님, 이제 보좌에 올라가셔야 되잖아요. 가만 있어봐. 저 청소해놓은 것 좀 보고 갈게.